비벼!
마지막 여기서 비비기 제대로 가...
일본 비비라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오늘 오버워치 월드컵 예선전 대한민국의 마지막 경기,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한국 대 일본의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는데요. 일본도 현재 예선전 전승, 우리나라도 예선전 전승인데 과연 일 패를 하게 될 그 팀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같이 보시죠. 먼저 일본 팀 멤버는요, 니코, 큐키, 케이에스지, 민트, 큐라우드 선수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나라 선수는요, 립, 스파클, 피어리스, 한빈, 필더, 치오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핀 선수 현재 해외에 있고요. <laughs> 응, 우리들로 스파클이쥬. 일 세트 리장타워 한국 대 일본 대결 중국 맵에서 펼칩니다. 우리나라 조합은 러쉬 조합을 쓰려는 것 같아요. 어, 일본은 솜브라를 섞은 러쉬?
이렇게 자 니코 선수 시메트라로 교체.
어, 차이가 있다면은 솜브라와 메이저.
아, 시메트라는 그대로 들고 가요?
자 메이와 솜브라의 차이가 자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먼저 붙었어요. 먼저 붙었어요.
아, 먼저 도착했어요.
근데 딜라인까지 가, 가깝게 파고든 한빈이거든요.
우리나라가 훨씬 빨리
그렇죠.
아,
도착했죠.
솜브라 불사가 빠지면서
야, 씨,
아,
요원을 그대로 쓸어버리는 대한민국입니다.
박살내버립니다.
확실히 시작하자마자 마자 판단을 했을 때 교환을
달리기 속도부터 다르네. 어, 그래서 일본 팀 조합 바꿔왔어요.
이었었고 파르시로 교체를 해주는군요.
네, 일본도 이제 로이크선은 너무 힘들다.
파르시, 카운터 픽, 트레이서, 니코, 메이 고드름맨 뚝배기 조심해야죠.
그래서 저 조합 공격 빠르게 잘해주죠. 근데 문제는 힐 밴과 파르시에 뭔가 터져주는 게 아니라면 이더조가 안
문제는
어, 힐 밴 메이한테 들어왔는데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일본.
맞습니다. 실제로 이 어, 클라우드 선수 힐 밴 굉장히 매서운데, 오 이거 헤드
시프트 쓰지 않는 여유. 오! 헤드샷!
어!
에임으로
그렇죠.
조심하라고 했죠, 제가.
이론상 메이가 트레이서 헤드샷만 때리면은 메이선에서 충분히
예
와!
견제되거든요.
캐서디 할 필요가 없죠.
필더, 윈스턴 킬.
예.
메이가 최고죠.
예, 카운터 조합을 들고 왔는데 오히려 우리나라가
예, 더 단단하고, 오, 또 순간이동기로 아나까지.
오 딜러예요.
앞서서 박살내고 있습니다.
필더 어디까지 갑니까?
야,
분위기를 백 대 영으로 쭉 가고 있는데요.
야, 라인하르트 그리고 바티스트 우리나라 궁극기 찹니다.
교제할 만한 수단이 없다라고 일단 조합적으로는 보이잖아요. 그렇죠. 이론상 근데 메이가 맞추면 돼요.
일본은 아나가 궁극기 게이지
어 맞습니다.
예.
제일 많은데 육십일 퍼센트.
이러면 일단 쿠키 선수가 약간 좀 킬관리를 하지 못한다라면 대한민국 선수들이 아직까지 데스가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
파르시, 네, 뽀글뽀글 날려주고 있고요. 시메트라.
네, 그렇죠. 힐 터져줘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증폭 매트릭스가 올라와서
그렇죠.
아, 윈스턴 들어오기도 전에 반피 됐어요.
이거 윈스턴 점프팩 뜨자마자 그냥 바로 열어버릴 거예요, 이거.
실제 나는 파라를 혼자 떨어뜨릴 실력이 있는 필더 선수입니다.
예.
자 여기서
오!
어어.
오!
계속해서 뒤쪽 어!
야, 낙사! 아,
떨궜어요.
어, 이러면은 지금 파라 메르시, 아, 견제가 안
쿠키 낙사시키긴 했는데 아,
이야,
되죠.
메이까지 죽었고요.
확실히 이 선수들이 일본 선수들의 실력이 좀 계속 늘고 있다는 걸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이러면은 조금 빡세죠? 와. 야.
예.
괜히 드린 말씀이 아니라 도전을 해버렸거든요.
우리나라가 여기서 이제 판단을 해야 돼요.
그렇죠. 게다가 원래 이제 소위 클럽팀이라고 하죠.
궁극기를 그냥 그대로 들고 가서 쓸 건가 아니면 맞춤 조합을 들고 갈 건가.
팀 다렌에서 칠 인 멤버가 그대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일단은 그대로 가는 것 같아요. 궁극기 한번 써야겠죠. 그래도 오공을 채워가니까.
있어요.
어 네네네네.
어, 지금 어, 깔고 지금 들어가죠.
시메트라 궁 쓰고 바로 순동기
자 립
거점
쓰면서 거점 밟아요.
떨어져서 이거 견뎌냅니다.
무혈일성. 근데 나노 윈스턴으로 받아치고 힐 밴까지 연계가 돼야 되는 일본인데
윈스턴
네.
눈보라 눈보라 올렸죠.
궁 쓴 거.
그렇죠. 눈바람 올렸고 이것을 무마 힐
라인하르트 망치 쓰나요? 망치! 오케이, 윈스턴 눕혔고.
아! 어, 근데 케이에스가 일단, 아, 근데 뒤에 아나까지 눕히면서 한빈!
오케이, 아나 잡았고 깔끔하게 파라 망치 한 대까지.
데미지 넣어줬고 두 명이나 잘라내면서 밀어냈습니다.
트레이서 펄스 전단지.
거기에 니코부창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무난하게 대한민국이
야씨, 시메트라가 파라 잡아주면서 루시우가 메르시 잡아주면서 바로 갖고 옵니다.
다시 한번 빼앗아 오게 됩니다. 아, 또 이렇게 또 치오 선수 공격형 루시오.
사궁 화끈하게 썼고요.
확실히 이 러쉬 조합이 갖고 있는 강점을 너무 잘 살렸어.
다음 턴에 우리나라는 비트 있어요. 상대팀은 궁극기가 하나도 없고요.
속도전에서 미...
어, 둠피스트 들고 왔습니다.
저기 킬 캐치 좋았습니다. 둠피스트
라는 픽 변경인데 문제는 마지막 턴에 가까워지는데 소리방벽 있어요.
저 낙사 변수만 안 당하면 되죠? 어, 헤드 또 조심해야죠.
앞으로 지릅니다.
오, 그냥
질러요.
자, 그때 점점 오,
뒷라인 치고 나가는 거?
어, 근데 heal ban heal ban 대박인데 아 문제는 소리방벽.
헬멧 헬멧 헬멧
아, 소리방벽이 있다 보니까 힘의 차이가 약간 나죠.
비트까지 쓰면서, 야, 씨, 오히려 파르시 상대로 먼저 치고 나가서 아나 잡기?
카운터를 자 소리방벽을 견뎌내면서 립 선수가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거점을 먹히긴 했지만 아나가 없는 상황이어서.
어, 그래도 일본이 그 사이에 거점을 가져왔고 이후에 케이에스지 선수가 거점 진입
어?
아니, 립 선수 시메트라도
막아주면서 파라 메르시로
어?
야무지네요. 아, 근데 바티스트가 일단 죽은 상황?
두드려 주고 있죠 일본.
불쌍하게 빠진 대한민국입니다.
어?
거점을 갖고 오긴 했는데.
자, 이러면 이러면 여기서 데미지 더 받으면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죠. 이런 일단 거점 빼앗아오긴 했는데 더 봐야 돼요. 길게 봐야 되는데 쿠키.
오,
아!
오, 립!
야, 립 선수
자, 그때 공격 좋았습니다.
아, 근데 교환이에요?
트레이서 잡고 왔고 거점은 우리 거.
이러면 파라가 좀 파르시가
과연 어떻게 될지.
그렇죠. 이거 포화도 돌았거든요.
까다로운데 방패. 자, 이러면
포화 힐 밴 한빈 이거 체력 관리 안 되고요.
치오가 딜 야무지게 넣으려고는 하고 있는데.
자, 스파클이 그래도 계속해서 버텼어요.
오, 메르시 잡았어요.
와!
스파클이.
포화합니다.
어!
오,
스파클 이 kill!
역전.
스파클 좋아요. 스파클 좋아요.
근데 이거 케이에스지 아직 있거든요. 케이에스지.
Heal pack 먹으면서 아나 잡고요, 치오가.
저 여기 그만큼 좀 오, 치오예요.
어, 치오.
야,
아, 이거
야, 씨, 이러면
이제
피자 치오 피자 치오 피자
라스트 둠피스트까지
야,
치오.
잡고요. 뽀뽀뽀뽕 탁!
치오.
야!
트레이서 역행 뺐습니다.
야, 대치오. 아, 야, 정말 이렇게 든든할 수가.
야, 씨, 미쳤다. 이게 우리나라의 힐러다.
야, 루시오가 이런 영웅인가요?
이 생존도 되는데 딜도 됩니다.
어, 일단은 일본에서 이 라운드 조합 레킹볼 조합을 들고 와요.
자, 그래서 이런 장면도 나왔습니다.
좀 우리나라 진영을 히트로 높였다는 거죠?
그래도 솔직히 파르시를 좀 매서웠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파르시 조합을 이용했을 때 약점을 몇 번 잘 살렸던 일본이긴 하거든요.
근데 립에 솜브라가 있는데 레킹볼을 꺼낸다? 그리고 스파클, 리퍼, 한빈, 라마트라, 필더, 치오, 모이라, 루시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립 선수의 대표 영웅, 자, 솜브라 등장했습니다.
어, 이거 라마트라
서로 해킹. 아, 그쵸.
오, 들어오면서 focusing,
고통받죠.
어, 케이에스지.
focusing, focusing.
어, 어, 근데 지금 한빈도 체력 관리 안 되고 스파클도 해킹을 통해서 스킬이 빠진 턴이거든요.
야. 어, 근데 한빈 선수 라마트라 피관리?
네, 자, 그래도 한빛 대위기
한빈, 아, 케이에스지, 케이에스지!
모이라 케어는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사장!
아, 레킹볼.
아, 역으로 한빈은 생존해내면
그쵸.
견뎠어요, 견뎠어요.
립의 솜브라인데 레킹볼이 어떻게 돌아다녀.
어, 그리고 치료의 루시우가 솜브라까지 견제를 해주면서
음.
예.
해킹을 막아줬죠.
벌써 궁극기 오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와, 진짜 이런 서포터들의
뒷라인 왔다 갔다 하면서 케어를 해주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지금.
아, 일본 오리사로 바꿨습니다. 아, 립이 있는데, 아, 레킹볼은 좀 아닌 것 같아.
자, 그래도 이제 케이에스지 선수의 솜브라 궁 보세요.
나 오리사 할게.
그렇죠. 요 립선 립
아, 벌써 채웠어요.
오? 쿠키 많이
선수보다 이엠피 빨라요.
아니, 벌써 채웠어요.
긁었어요?
이엠피!
야, 씨, 립
자, 이엠피.
타임 이엠피!
자, 융화, 융화, 융화
선수보다 궁극기 빨리
근데 융화 융화
나왔습니다.
채웠지만
융화.
아 융화를 역으로
케어가 되니까 역으로 카운터.
완벽히 카운터 치는 필더.
역으로 치고 나가겠죠 대한민국?
음, 궁극기를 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쓰느냐도 중요한 거죠.
자, 치고 나가서 케이에스지의 비트 위기입니다.
어 일본
와,
네.
아 전체적으로 체력
견뎌냈어요.
아하, 한빈 이 킬, 이번에는 탱커
관리가 너무 안 됐죠 일본.
자, 그럼 결국 여기서 여우길 있는 클라우드입니다.
carry. 이엠피 있습니다.
이러면 이번엔 립 선수의 이엠피를 한번 과감하게 가겠죠. 이엠피!
와, 사 인
이엠피!
오이 아 사인 이엠피 사인 이엠피!
이엠피.
어차 케이에스지가
근데 키리코 궁극기로 버티고 있기는 해요.
어 근데 어 어 소해창으로 잘 받아줬고 클라우, 클라우드
견뎠어요? 어?
오, 잘 버텼어요.
선수 여우길 잘 깔았는데 문제는 여우길이 짧게 깔렸다 보니까
일본도.
네.
펄스 있긴 하거든요.
더 앞으로 나가긴 애매했죠.
그치만 거점 우리 거예요.
자, 이러면 서로 간의 비트를 서로
키리코 궁극기 쓰면서
어
차이는 상황.
거점 못 밟고 있으면은 억울하죠?
거점에서 두 창 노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질러버려요.
뒤에, 뒤에서.
비트
앞으로
자, 그래서 비트.
쓰면서 그냥 지릅니다.
질러버려요. 소리방벽 쓰고.
이러면 민트도 카운터 치나요?
리퍼 궁 있죠?
근데 일본 자를 연구 정화의 빠졌고 캐너
우와!
아, 리퍼 궁 씁니다.
죽을 뻔.
어, 근데
자, 아, 죽음의 꽃
아!
창에 끊겼고
찔러버렸습니다.
어 투창으로 너무 잘 끌었죠.
라마트라 궁 차죠?
자, 이러면 오, 니코가 잡아내면서 대대장.
리퍼 죽었긴 했지만
대제창.
자, 융화로 카운터 치고 있는 대한민국.
아, 루시우가 죽긴 했는데,
아!
어, 이거 이거 이상한데요?
오, 일단 모이라 궁 또 채워서,
어 근데 얼마까지 올렸는데 일단 한빈이 체력 관리가 되고 있긴 하거든요.
아,
한빈, 한빈, 한빈!
야, 립 일 킬, 필더 이 킬, 한빈 이
아니 이걸 견디네요?
아!
킬, 립 다시 이 킬
대한민.
이 궁극기를 주고 받는 속도가 일본도 잘 흘렸지만
올리면서 전원 처치. 미쳤다.
예!
대한민국 그것까지 계산했다.
잖아요.
백 대
그렇죠.
어, 서로 간의 버전의 플레이 결국 백 대 영이 나오기 직전.
영. 되기 직전.
아, 해킹으로 가득 파블라 풀어버렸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거의 견딜 수가 없는 일본 대표의 모습이 나오면서 그런 시간도 버는 게 의미가 없겠는데요.
트레이서 비벼? 응, 킬댐만 낮아져. 야, 치우 선수가 킬 결정력이 엄청나다.
그렇죠. 이거는 숫자 차이가 너무 심하죠.
킬 로그 뜨는 거 보니까.
이거는.
자, 그러면 결국 다시 한번 순간이동기 던지고 버팁니다만 이렇게 마무리가 되기 직전.
줄줄이 소시지, 비엔나 소시지. 응, 나이스. 야,
아, 대한민국 결국 두 번째 라운드 백 대 영으로 마무리 됐습니다.
또 비벼, 또 비벼, 또 비벼, 또 비벼. 못 비비죠? 네.
야, 역시.
잘하네요.
이 세트 샴발리 수도원에서 시작되고요.
화이팅!
화이팅!
시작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선수비로 시작하는데요.
어, 일단 딜라인은 약간 묵직하게 견뎌내면서 그죠?
립 선수의 솜브라에 스파클 선수의 메이, 라마트라 아나 브리조합을 들고 가네요.
메이의 빙벽으로 카운터를 치고 해킹으로 템포를 늦춰주면서 힐 밴 변수로 탱커 싸움을 이기겠다 라는 조합이에요.
한빈 선수 대신 피어리스 선수가 들어왔고요.
맞습니다. 자, 힐 밴 던져주면서 필더의 공세 나왔습니다.
와! 까비.
자, 여기서 아나 들어왔고요. 자, 쿠키 선수의 어 그리고 소전, 니코 선수의 역할이 참 중요하겠네요.
어, 훔쳐보고 있어요.
그렇죠. 어쨌거나 일본 대표팀 같은 경우에도 메이를 같이 사용하고 소전이 있다 보니까
루시오 해킹. 아, 드득 긁어주고
예,
대치했을 때의 화력 또는 분열 사격으로 자리를 밀어내는 선택 이런 걸 하겠다는 건데
살아오고.
그렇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큰 차이는 루시오다 보니까 그 점을 피어리스가 그 선타기를 잘해야 돼요.
솜브라 얄밉게 플레이해주고 있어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게이지 백 모여 있고요.
어, 빙벽, 어,
팔이 벌리면 오!
어, 빙벽과 빙벽 사이에
가면서, 어, 그래도
빙벽해요, 스파클.
낑겼어.
어, 빙벽 잘 들어갔고 이거는
<laughs>
오,
클라우드가 립 선수가 뒷라인을 흔들어줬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화력 집중이 안 됐죠.
샌드위치됨. 라마트라 패티 될 뻔.
맞습니다. 자, 전방위적으로 좀 힘 차이에서 일본 또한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좀 어, 스파클의 헤드!
자, 화물 홀딩 계속 해주면서, 야, 헤드샷 한 발 터집니다.
어! 이러고 또 케이에스지도 힐 밴이고 불사장치 빠졌기 때문에
빙벽 너무 잘 잘랐고요.
예!
쭉쭉 밀고 들어가겠죠.
불살치를 견디고 있는 케이에스지인데
체력이 자, 어, 예.
네, 여기까지. 어, 역포지션 잡으러 일본 뒤로 돌아왔어요.
자, 일본은 절멸이 지금 굉장히 좀 빠르게 차오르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일본 좁은 지역에서 워낙에 많이 막혔다 보니까
근데 필더
예,
돌아가는 선택은 좋은데 문제는 나노가 있어요.
나노 강화제 찾고요.
그렇습니다.
이러면은 진입했을 때 이후에도 탱커 싸움 약간 불리할 수 있는데 케이에스지 절멸 없거든요.
자,
라마트라 나노 강화제
근데 나노,
나눠가고 피어리스!
주면서,
아!
자, 앞라인 물어뜯었습니다.
아하, 케이에스지 컷.
그렇죠.
자,
바티 궁
이후에
이러면
썼는데,
근데 아!
아, 피어리스
나노
아하.
나노값 제대로 해주고 있는데요.
네, 솜브라 이 킬.
나노 네메시스 폼은 정말 데미지가
야, 솜브라를 어떻게 저렇게 킬을 해 계속.
말이 안 되죠.
예.
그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일본은 이 소전 판단이 좀 맞는지 좀 궁금하고.
우리나라는 궁극기 이제 네 개 차요. 일본도 궁극기가 차긴 차는데 라마트라 궁극기 메이궁으로 카운터 칠 수 있죠?
그러니까 어, 대치로 이어가려면은 차라리 뒷라인에 아나 또는 젠야타로 대치 싸움을 강하게 가져가던가 아니면은 조금 다른 조합으로 소전을
예,
오른쪽 이 층으로 올라와요.
바꿔주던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핑 온팡지게 찍어주고 있고요.
예.
이도저도 안 되고 있죠.
맞습니다.
어?
이엠피각을 보고 있는 자, 대한민국의 대표 자,
이엠피 이엠피 걸렸거든요.
Let's go!
립 선수.
이엠피!
자, 이엠피, 자, 민트.
아, 위치 변환기 빠개졌지만,
어!
아, 속도가 빠르고 어,
어, 그래서 솜브라가 죽긴
어?
여기서
근데 이러면 립이
했지만,
절멸 떴습니다.
잡혔고, 어?
우와, 케이에스지.
아하,
어, 절멸 맞절멸인데 어?
예,
일단 케이에스지 얼었거든요.
메이
아, 근데 문제는 집결의
피어리스 치유.
궁극기로 라마트라 궁 카운터 잘 쳤죠.
집결의 유지력 차이.
그렇죠. 집결과 함께 자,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는 치우입니다.
치우의 브리기테.
그렇죠. 근데 문제는 어, 그래도 데려가요.
야, 수면총
자, 재웠고 힐 밴에
힐 밴?
메이
니코 힐 밴?
자, 니코도 잡히기 직전.
잡았고요. 갸꿀. 네, 버티고 있죠.
자, 이러면 다시 한번 팀원들이 올 때까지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지금 리스폰 맞추고 있는 사이에 이제 일본 팀에게 기회가 살짝 생기는데 이때 못 밀어서 어,
그렇죠. 립이 왔기 때문에 해킹을 통해서 팀이 올 벌어 시간을 벌어줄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니코 선수 아직까지는 소전을 한 이유에 대해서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섯 명 다 합류하면은 일본 기회가 없어요. 소전궁 차긴 차는데 나노강화제 조금 기다리면 또 차요.
그렇죠. 각이 너무 좋아요. 각을 넓혀야 소전이 뭔가 할 수 있는데
필더.
그렇죠.
파워 슬라이딩을 통해서 각을 넓히긴 했거든요.
자, 여기서
지금이 기회예요.
입장에서
오우!
자, 이번 타이밍 지금 견디는 게 중요한 대한민국.
오우! 버티고 있어요.
네.
오우!
자, 위에
어, 근데 계속 흔들어주고 있어요.
야, 한번 솜브라 또 어그로 끌어주고.
제리 같은 플레이 계속해서
야, 소전궁 잘
근데 이거
나와주고 있습니다.
버텼죠? 나노 찾죠?
시간 끌리면 이제 나노 오거든요. 페이더
음.
그렇죠.
나노 나노 피어리스 나노 피어리스
지금 네메시스 폼이 없어서 나노
다시 한번 이 연타 들어갑니까?
힐 밴이랑 동시에 어 근데 빙벽에 막혔고요.
강화제 줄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 다음 네메시스 폼까지 번, 버텼다가, 음, 그쵸, 이때
자, 그리고 민트 선수의 이제 힐러들의 궁극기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나노 피어리스 들어갑니다.
가겠죠. 나노 강화제 쓰면서
아,
어 그래도
불사장치.
그런데 이거
총알이 데려갔고요. 밑에 아
비트! 아, 까비! 끊을 수
찍었어요.
찍고 이러면은
있었지만, 네, 비트랑
어, 변수?
일본 치고 나가겠죠.
바티궁.
예, 변수가 좀 생겼습니다.
어, 이러면 역으로 라마트라가 위험해지나요?
딜라인 딜라인 아
야, 이거 큰 변수가 좀 생겼는데요.
그렇죠. 이번에 대한민국이 보유하고 있는 궁극기 자체가 약간 밀린다는 판단하에
어허, 까비. 음, 상대가
예.
나노로 먼저 상대포를 잡아봤는데 역시 궁극기 차이가 많이 났었죠.
비트 그리고 바티 궁으로 네, 한 턴 버티면서 화물 좀 밀어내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전멸 어, 이런 것들을 아직 가지고 있는 일본이라서 방심은 금물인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남은 시간 삼십 초. 이번 한타 라마트라 궁으로 뚫어내야 되는 일본 팀인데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일본 입장에서 좀 피하고 싶을 텐데, 자, 필더 선수 이 한 방이 중요합니다.
남은 시간 십오 초. 일단은 화물 홀딩했고,
그렇죠. 해킹.
자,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한타입니다.
어 이러면은 절멸 무조건 눌러야겠죠.
자, 마지막 한타가 될 수 있는 상황.
어,
케이에스지 절멸 올렸고요. heal ban!
전멸 올렸고,
힐 밴 두 명이 잘 들어왔어요.
Heal ban 수비를 한번 막아주고 케이에스지 아! 절멸 끝났어요. 이러면은 역으로 집결!
이러면
집결 절멸 돌아오고 피어레스 지오 거점 정리하겠죠.
피어리스, 라마트라, 루시우 잡아주고요.
그렇죠. 이러면
브리기테,
아 이파이팅
여기 가까이 오면 집결까지,
바티 잡아주고요.
이파이팅 집결로
집결까지 치우.
치오 이 킬.
이파이팅 강하게 가져갑니다. 치오!
와, 씨.
야, 너무나도 든든한 치오 선수의
아
방벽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브리기테입니다.
이러면은 숫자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자, 결국 이렇게 일 점까지 허락하지 않는 대한민국의 대표 선수들의 경기력입니다.
메이까지 잡으면서, 야, 씨. 일 거점 완막을 해버립니다.
와, 먼저
어?
그렇죠.
나왔었으니까 자, 앞으로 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선수들 뭔가 하려고 해요.
어 그렇죠. 그리고 조용히 얘기해야 돼요.
아, 예, 지금은 조용히 해요.
은밀하게 가고 있습니다.
현장에 현장 매너예요.
네, 대한민국 선수
우리나라 선수들은 지금 신났어요. 뒤에 실루엣 라이프 이버랑 같이.
또 매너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일본 팀이 그렇죠.
<laughs>
워낙에 앞에서 막 있다 보니까 그렇죠.
어?
저기 선수들이 하는 어, 현명한 선택이죠.
진짜 라이프 이버로 가요? 필도?
빙벽을 치면서 이 빙벽을 바탕으로 끊어먹기
그렇죠.
그리고 립도?
근데 소리 알고 있을 건데요.
하겠다라는 건데, 그렇죠. 이러면 다시 한번 시끄러워지는 상황.
그렇죠.
난타도 나옵니다.
연꽃단상으로 어, 아, 어,
오!
어, 클, 아니 클라우드 이 선수가 원래 아나라든가
어, 어.
야,
서브힐러 참 잘합니다.
그렇죠. 서브힐러.
조심해야 됩니다.
뭐 바티스트 젠야타를 했을 때 변수 정말 많이 내줬던 선수거든요.
수면총 재워버렸고 라마트라?
클라우드.
아, 시프트로 지켜주기?
예, 실제로 에이펙 지역에서 이 위를 할 정도로 팀워크 좋은 팀의 선수이고요.
그럼 이제 시프트 없잖아, 메이.
어, 솜트 윈솜트 조합 나왔어요. 대한민국. 어, 어, 근데 대치를 길게
어, 페리스 조심해야 돼요.
오, 뭐야, 라마트라 이 킬?
가져가면은 라마트라 시메트라 이거 어 너무 세요. 너무 강해요.
그렇죠.
해서 화물로 끄는 어그로 플레이를 좀 해줘야겠죠.
아, 솜브라로 결국 바꿨어요, 립 선수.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저 오른쪽 쪽에 포탑을 깔아놓으면서 저, 어우, 어.
아, 그렇죠.
자, 그런데 문제는 또 솜브라의 궁이 좀 빠르게 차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일단 거점 쪽으로 아, 아!
오, 야, 따개비에 죽었어요,
어, 이거
<laughs>
파클.
설마? 설마?
아 포탑 샤워.
설마 이거 위기?
오, 지금 일본 전략 잘 먹히고 있긴 합니다.
자, 여기 절멸 굉장히 빠르게 찼습니다.
예, 지금 이러면 어 근데 클라우드
아,
피어리스!
킹 커요.
근데 바티스트 죽었고요.
어?
자, 여기서 클라우드 잘 끊어줬죠?
이거 심지어 피어리스 원시분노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jump pack 공격적으로 쓴다 쓴 이후에 풀어 나갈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드리블 어떻게 할지 보겠습니다.
네, 한국 궁극기 찹니다. 이제 하나 둘.
아 집결 집결 힐 밴의 집결 연계 케이에스지 케이에스지
네.
케이에스를 잡으면 잡았습니다.
체력이 어. 아 이것도 근데 일본이 지금 판단도 정말 좋았던 게 이미 클라우드 선수가 없고
아하, 화물 이제 밀죠.
예.
치오 선수가 집결을 올렸다 보니까 아 오케이 이거 이번 또 진거 진 거야.
근데 이번 한타에서 사궁 대 오궁인데 중요한 건 뭐냐?
쓰니까 어, 다음 턴에 좀 쓰자.
우리나라는 솜브라 이엠피가 있어서 상대 궁극기를
어, 판단 좋아요.
예, 참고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여기는 보통 세 번 싸워야 됩니다.
무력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민트 선수 비트 쓰기 부담스럽죠, 살짝?
네, 세 번 싸워야 돼요.
여기 한번, 저 다음에 한번 크게 이기게 되고 그 다음에 크게 이기면 일 점 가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마지막에 그 이 창문에서 어, 떨어지면서 한번 과감하게 싸워야 되거든요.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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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창문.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타이밍을
어?
어, heal ban 셋!
야,
Heal ban 셋!
나노윈스턴으로 먼저 갑니다, 피어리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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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엇박자.
Heal ban 셋!
비트 뺐고요.
아, 근데 소리방벽으로 먼저 나노 원시의 분노로 아, 근데 어, 쿠키를
그렇죠.
아하, 메이
내려갔어요.
이거 크죠. 대한민국 좋은 플레이 나왔습니다.
잡았고요. 필더가 아니 힐러라인 킬러가 엄청 많이
그쵸? 어?
어,
아, 거기에
올리죠.
이러면
민트도 갔고요.
피어리스도 일 킬.
이거 불사장치 없거든요. 클라우드!
자, 게임을 끝낼 수 있는 완벽한 상황.
매콤주먹 하고 돌아오고요.
아하! 이걸 리스폰 이렇게 많이 꼬이면 마지막 한타 거의 못할 수도 있는데요.
네. 어? 이거 비빌 수 있나 일본?
맞아요.
어?
자, 이런 마지막 여기서 비비기 제대로 가능한가요?
비벼! 일본 비비라고! 한타 한 번만 더 하자!
이러면 대한민국 선택해야 되죠. 선템포로 아예 빠르게 가거나 아니면은 내어주고 가거나.
예.
근데 정황상 선템포로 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비볐어 비볐어
선템포!
눈보라.
비볐어!
근데 어 근데 눈보라의 방벽 잘 깔렸고요.
자, 눈보라로 버티면서
아, 루시우 죽고요.
아, 근데 이거
메이 죽고요.
아!
아, 밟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냐.
이러면 결국 일 분 삼 초 남았고요. 절멸 케이에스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혼자예요.
아하.
혼자예요.
그렇죠. 힐을 받지 못하는 케이에스지를
아, 그냥
어?
잡아내면 여기서 게임을 끝낼 수 있는 분위기.
아, 잡아내긴 했는데 어?
자, 이러면
어?
견뎌내나요?
어, 설마?
어?
어, 이걸 라마트라가 버텨?
뭐야 이거?
근데 어, 치어피더 치어피더가 또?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치어피더가 또?
자, 이런 지원필더가 펜을 채우고 어?
아, 근데 그러기에는
이러면 남은 시간 일
어?
레벨 식스 형태가 너무 강했다.
분인데?
어, 경기 모르게 됐습니다.
어,
어, 갑자기?
저희가 말씀드린 세 번째 정거장 여기 가장 어려운 곳인데요.
진짜?
그렇죠. 이게 립
어, 네.
야, 이거를 라마트라가 해냈어요, 케이에스지?
선수가 이엠피를 선템포로 가려는 건 좋았는데 그때 이미 눈보라가 깔린 이후라 호응하기 애매했어요.
우리나라 선수들. 다음 한타 때 브리기테 궁극기 하나 차는데 다음 한타 때 거의 무조건 뚫을 것 같기는 해요.
맞습니다. 그렇게 일 점 오 번 정도의 기회가 남아있는 대한민국인데 집결이 가장 빠르게 차긴 합니다.
그렇죠. 이러면은 집결 인파이팅 뚫어낼 만한 화력이 일본 팀에서는 약간 애매하단 말이에요.
오히려 좋다. 한타 한 번 더 볼 수 있다.
자, 그렇지만 누가 중간에 잘리면 큰일 나는 거라 대한민국 선수들 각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어어 해킹으로 자리 야금야금 밀어내면서 이거 집결 힐 밴으로 한번 강하게 가져가겠다 이거죠.
집결 기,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렇지요. 자, 그래서 잠시 후면 집결 차고 원시분을 채우고 있는 피어리스.
원시분노도 와요.
집결 찾죠?
이거 궁극기 싸움 많이 불리한데요. 일 번 먼저 가야 돼요. 일본 입장에선.
자, 돌이켜
아, 근데 집결이
갑니다.
들었습니다.
와버렸고 케이에스지 박밀 스턴 이후에 포커싱!
아, 박밀. 야,
그러면 결국 요한타 완벽하게 잡아내면서 이렇게 대한민국이 일본을 잡아내고 스코어 이 대 영으로 경기 마무리 짓습니다.
이엠피 세레머니.
와, 그래도 쉽진 않았어요.
아, 어, 일본.
야, 씨. 아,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오버워치 월드컵 예선전 대한민국 대 일본의 경기가 끝나면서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십육 강으로 본선전이 또 조만간 치러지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또 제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